오늘은 이 PM 센서를 교환하려고 하는데 최근 PM 센서 회로 이상 고장 코드가 떴었습니다. 경고등 없이 다그에 떴던 건데 성능에 영향을 주는 고장 코드는 아니기도 하고 일단 삭제하고 좀 더 지켜보자 했었습니다. 그런데 두 달 정도 지나니 엔진 체크 램프가 떴고 추가적인 고장 코드가 있었습니다. 단순 회로 문제는 아니고 역시 교환해야겠다 확신이 들었습니다. 차 밑에 들어가야 하니 카램프로 올리셔도 되고 저는 법적인 문제로 리프트를 쓸 겁니다. 저기 엔진 뒤편에 DPF가 있고 저기서 걸러진 매연이 배기관을 거쳐서 여기 PM 센서를 지나고 PM 센서가 매연을 측정하는 건데 여기로 오는 매연을 DPF가 100% 걸러주진 못하기 때문에 이 센서 쪽으로 매연이 조금씩 쌓입니다. 일정 주기마다 쌓인 매연을 태우고 그 주기를 확인하는 식으로 DPF 상태를 확인한다 보시면 되고, 그 주기가 너무 빨라지면 앞에서 매연이 비정상적으로 많이 나온다는 거니 DPF 효율 저하 경고등을 띄울 겁니다. 커넥터가 rear undercover로 이어지니 undercover도 제거해야겠지만 그것보다는 PM 센서가 심각하게 고착돼서 이걸 빼는 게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런 고주파 가열기가 없다면 사실 이걸 자가정비하는 건 결코 추천하지 않습니다. 정비소에 맡겨도 도저히 안 되어서 배기관까지 같이 교환하는 경우가 있다고 하니 사실 고주파 가열기가 있어도 장담을 못합니다. 혹시나 안쪽에서 불이라도 붙는 거 아닌가 싶기도 하고 쓸 때마다 좀 꺼림칙합니다. 그냥 힘으로 풀면 반드시 부러지기 때문에 풀릴 때까지 열을 가해줍니다. 이 과정에서 물론 전용 소켓의 롱 복스대 이런 걸 쓰고 싶은 욕심이 생기겠지만 힘으로 풀다가 일이 더 커질 수 있습니다. 와, 그냥 포기할까 하는 순간에 풀렸습니다. 고주파 가열기는 이제 필요 없으니 치우고 저 코일 부분은 뜨거우니 조심해서 치워줍니다. 적당히 식었다 생각하고 장갑 낀 상태로 풀려고 해봤는데 와, 열기가 장갑을 뚫습니다. 그냥 침착하게 공구 챙겨서 하는 게 귀찮아도 더 낫습니다.
생각했던 것보다 깨끗한 상태인 걸 알 수 있는데 고장이 맞는 것 같습니다. 그리고 10mm 볼트 3개만 빼면 제거 안하고 이렇게 접근이 가능합니다. 모듈이 10mm 너트 2개와 커넥터로 고정되어 있으니 다 제거해줍니다. 커넥터는 회색 고정핀을 빼고 그 부위를 누르면 빠지는 조금 특이한 겁니다. 그리고 배선 고정부 3개가 있는데 당기면 그냥 빠집니다. 부품 모듈은 일단 빼고 바로 신품을 끼우려고 합니다. 이렇게 하면 배선이 복잡할 때 기존 출고 배선대로 정확하게 따라갈 수 있습니다. 물론 지금 같은 경우는 단순한 편이지만 휠 스피드 센서라든지 좀 복잡한 경우엔 이렇게 하시면 좋습니다. Rear undercover는 아까 10mm 볼트 3개 풀었던 거 다시 끼워줍니다. 거의 4년 전에 이 커버가 깨져서 교환했었는데 이 차도 참 손이 많이 갑니다. 이제 끝이 머지않았는데 저 너트 나사산에 고착 방지제가 발려있기 때문에 그냥 끼우면 됩니다. 다음번 교환을 염두에 뒀다는 건데 이거 무서워해야 하나? 어쨌든 차를 내리고 스캐너로 고장 코드도 삭제해줍니다. 센서 교환하면 엔진 체크램프가 그냥 사라질 수도 있겠지만 혹시 모르니까 삭제를 해두고 시동을 걸어봤습니다. 다행히 주행하고 며칠 지나고 했는데 경고등은 다시 뜨지 않았습니다.